자, 갑니다. 왼쪽 차 보세요. 왼쪽 차가 깜빡이 켜고 여길 들어오려고 그러네요. 어, 저걸 어떻게 어떻게 못, 어, 내가 양보 못 해주죠. 예. 그냥 나는 그냥 지나왔어요. 아무, 그리고 저 차가, 아, 저 차가 나를 못 봤나 보다 생각하고 그냥 갑니다. 그리고 톨게이트 지나고요. 한 이 분 지났는데, 어, 저 차가 내 앞에 있네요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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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아까 그게, 그게 기분 나빠서? 오, 차를 세우네. 어허, 고속도로 차를 세우고 사람이 내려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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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연세가 좀 드신 분 같은데요.
아, 여기 그, 인데, 여기.
어, 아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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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퍼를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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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욕도 했잖아.
예, 차 와이퍼 앞에 깨, 깨, 깨주려고.
어, 문, 문, 문 열래요, 문.
아, 아니요, 앞에 죄송.
어, 왜 저래? 어.
제 유리 창문을, 예.
또, 발차기. 지금 나타나 있는 것은 와서 협박이죠. 협박하고, 일단 사이드미러 꺾은 거. 그건 손괴죄가 되든지, 만약에 사이드미러 정상적으로 복귀됐다 하더라도,